자, 이어서 다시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이 부분은 <clears throat> 어, 지금 그 여성 갱년기로 인해서 이제 어, 일어나는 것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중년 여성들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나타나는 것이 이제 이 중년 나이살이죠, 나이살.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우리 이거를 다른 말로는 이제 골장 다이어트라고 표현하는데, <clears throat> 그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살이 찌는 이유가 내가 이렇게 음식을 잘 먹어서 열량이 너무 많아서 어 이게 나이가 자꾸 뭐 살이 이렇게 그 찌는 거라고 이렇게 이제 어 생각하죠. 물론 어 잘 먹고 어 어 그 영양이 과다 섭취가 되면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그런데 근본적인 문제는 음, 그것이 아니라 내가 중년 나이 사, 중년에 들어오면은 내가 몸에서 작동하고 있는 기초 에너지 소비량이 아주 낮아진다는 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기초 에너지 소비량이 낮아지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성장 호르몬과 그 다음에 성 호르몬이 이제 감소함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젊은 시절에 이제 똑같은 양을 먹어도 그때는 이제 조절이 되었는데, 어 이제 중년 나이살에 들어와서, 중년에 들어와서는 이 살이 더 찌게 된다는 것이죠. 그 이제 이것이 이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그 성장 호르몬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노화와 주름과 어 이제 처짐 현상이 일어나는 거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몸이 이, 이 원인이 그렇게 이제 에, 되게 되면은 어 체내에 이제 근육량이 이제 감소하겠죠. 아무래도 어 중년이 되면 체내의 근육량이 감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근육이 이제 소실된 자리에서는 이제 당연히 지방이 채워지겠죠. 군살이 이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기초대사량이, 기초대사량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뭐냐면은 소모되는 칼로리가 이제 줄어들어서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더 찌게 되는 것이죠. 아, 또 여기에서 이제, 이제 그 남자들도 여기에 이제 어, 같이 이제 설명을 조금 곁들이겠습니다. 어, 남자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남자들에게 가장 대표적인 그 호르몬이 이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이제 아, 물질이죠. 어, 여자에게는 에스트로겐이 있다면 남자에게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이제 그 분비물이 이제 <clears throat> 문제를 일으키는데, 이것이 이제 현격하게 이제 이게 줄어들게 되면 남자들도 노화가 오고, 어, 내장 지방에 뭐냐면은 축적이, 예, <clears throat> 쌓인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체내에 테스토스테론이 뭐냐면은 이제 아, 양이 이제 줄어들므로써 내장 지방이 쉽게 이제 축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살이 찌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것이 이제 우리가 어, 서양 의학적 뭐냐면은 어, 호르몬 관계와 관계되어 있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어, 더불어서 이제 여자들은 또 이제 폐경과 더불어서 뭐냐면은 에스트로겐이 체내에 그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또 내장 지방을 축적을 하게 되고 이제 나이살을 먹게 된다는 그런 지금 내용이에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이야기를 뒤집는 이야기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골장의학을 어, 평생을 어, 해오고 연구하면서 또 어, 실험하고 또 치유를 해보면서 어, 내린 결론은 어, 이러한 중년 나이를 어, 육십을, 백이십을 전후로 해서 육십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남자나 여자나 이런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은 바로 사하대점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사하대점이 뭐예요? 우리가 어, 장골, 엉치라 그러죠. 그 다음에 대퇴골도 대퇴골 밑에 경비골, 종아리에 있는 경비골, 이 배꼽 밑에는 이 하대가 동맥이 막힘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현상이 우리가 중년의 갱년기 문제, 남녀 공이 갱년기 문제가 문제라는 거죠. 이제 어, 중년에서 어, 나타나는 그 내용 중에서 가장 그, 어, 그 중요한 내, 중요한 걸 네 가지를 이제 한번 뽑아보라면 제가 공부를 하면서 한번 어, 해놨는데요.
첫째는 뭐냐면은 어, 아까 이제 사하대점과 관계되는 겁니다. 이게 어, 배꼽 밑으로 어, 살이 찌는 이유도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는 뭐냐면은 어, 배꼽 밑으로 일어나는 일들 중에서 중년을 넘어서면서 이제 다리가 뭐냐면은 벌어진다는 거죠. 다리가 과거에는 아주 반듯하게 뭐냐면은 탄탄했던 것이 다리가 벌어져 가지고 뭐냐면 다리가 펄렁펄렁 걷는다는 거죠. 예, 이거는 제가 어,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가늘어가는 허벅지가 문제라는 거죠. 이걸 다른 말로 저 골장의학에서는 새다리가 돼간다 그래요. 새다리가. 그 다음에 뭐냐면은 <clears throat> 세 번째가 어, 이 대퇴골두, 대퇴골 여기에 뭐냐면은 어, 무혈성 괴사, 대퇴골 괴사가 생긴다는 거죠. 근육이 굳음으로 인해 가지고 피가 순환이 되지 않아 가지고 조직이 상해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clears throat> 우리가 팔저림, 오십견이라 그러죠. 자, 이 네 가지가, 이 네 가지가 어디에서 시작되죠? 배꼽 밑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배꼽은 뭐죠? 요추잖아요. 요추. 그러면 요추가 있는 이 부분, 부위를 뭐라 그러죠? 허리라 그러죠. 허리에 있는 그를 구성하고 있는 해부학적 구조물은 요추가 다섯 마디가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우리가 허리가 아팠을 때 병원에 가면 이구동성으로 의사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척추 이, 삼 번에서 또 척추 사, 오 번에서 어, 추간판이 어, 눌려가지고 신경이 눌리면서 하대에 뭐냐면은 어, 저린다고 말씀을 하죠. 그런데 그 말씀은 이십 퍼센트밖에 맞지 않는 말이에요. 그거는 의례적으로 뭐냐면은 책에 놓아져 있는 말을 그저 표현해 주는 거에 불과해요. 진짜 허리가 아픈 이유는 바로 앞에서 말했던 네 가지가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허리에 그러한 반영물로서 허리가 아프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이 눌려가지고 허리가 저림이 된다는 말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말이 맞는 것이 아니고, 지금 앞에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clears throat> 벌어진 다리, 그 다음에 가늘어가는 허벅지, 그 다음에 무혈성 괴사, 그 다음에 팔다리, 팔다리 저림으로 인해 가지고 허리가 아프게 되는 거라는 거죠. 이 네 가지가 아, 튼튼하고 그렇다면 허리가 아플 이유가 없죠. 그래서 어, 척추교정 허리 디스크, 척추측만, 허리 뒤틀림 이런 것들은 바로 지금 방금 앞에서 말했던 네 가지를 해결함으로 인해서 허리에 신경이 눌리는 부분을 완화시켜줘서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주는 것이죠. 설명이 다르죠. 치료 방법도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병원에서는 어, 먼저 허리가 아프면은 시술을 해보자. 어, 시술을 하죠. 구멍을 뚫어 가지고 거기에 어, <clears throat> 고름을 빨아내는 거죠. 그러면 일시적으로 그 부분이 염증성이 없어지니까 고통이 덜해지고 허리가 안 아프죠. 그리고 불과 좀 있다가 다시 아프게 되죠. 그러면 그 다음 순서는 뭐냐면 허리를 수술하자 그러죠. 그러면 허리가 눌리는 부분을 고우는 거죠. 철골조를 고우는 거죠. 이게 수술이죠. 근데 골장척추 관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먼저 사하대점에 일어난 문제를 먼저 치유하죠. 그래서 장골 엉치에 있는 근육다발을 먼저 캐고, 그 다음에 대퇴골두, 대퇴골에 있는 근육다발이 굳은 것을 먼저 캐고, 그 다음에 밑에 종아리 쪽에 있는 경비골을 굳은 것을 캠으로 인해서 위에서 하대까지 피를 원활히 해주, 해주, 해줌으로 인해서 그 피가 몸을 균형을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또 질문할 수가 있죠. 아, 무슨 뭐냐면 피가 그 몸을 잡아주느냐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피는 <clears throat> 케이티엑스 속도로 다녀요. 지렁이 같이 다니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다니기 때문에 우리가 허리가 아프다든지 중년의 나이살이 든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하대가 동맥을 통해서 피를, 풀을, 피를 뿜어주지 못함으로 인해서 몸의 뒤틀림 현상으로 나타나는 결과라는 거죠.
그러면 그 결과를 도출한 부분에 대한 원인을 제공한 부분을 뭐냐면 캐내므로 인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려주는 것이 이게 골장척추 관리의 핵심 포인트죠. 나머지 뭐, 어, 그, 어, 척추가, 경추가 일곱 마디가 있고, 뭐, 흉추는 열두 마디가 있고, 뭐, 요추가 다섯 마디가 있고, 이런 것들은 제가 설명하지 않으렵니다. 중요한 거는 허리 디스크가 오는 원인의 핵심적인 요인은 네 가지가 있다. 그 네 가지의 요인을 주었던 하대로 내려가는 심혈관계를 심층근막 깊숙이 캐줌으로 인해서 동맥의, 동맥을 통해서 어, 어, 영양을 충분히 공급함으로 해서 심혈관을 뚫어줌으로 인해서 하대에 영향이 갔던 부분을 허리에 무리를 주었던 부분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죠. 아, 골장 테라피를 통해서 오늘은 그 척추교정과 더불어서 어, 해부학적 측면의 구조적인 측면을 설명을 방금 했고요. 그자, 그 다음에 앞에 뭐냐면은 아홉 번째 어, 갱년기와 더불어서 뭐냐면은 기능적인 측면을 이제 우리가 설명을 했죠. 어. 그리고 어, 구조와 기능적인 측면을 우리가 조직과 기관을 통해 가지고 몸에 문제가 일으켜지는 것이죠. 조직이 뒤틀리고 기관계가 이제 흐트러지는 거죠. 예. 신경계, 혈관계, 림프계 이런 거지 않았습니까? 기관계, 조직이라는 건 상피 조직이라든지 근근육 조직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조직이라 그러죠. 그것을 골장의학에서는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열 가지로 구분해 놨죠. 신경, 혈관, 림프절, 뼈, 장기, 경락, 호르몬, 경락, 영양학.
이 열 가지를 우리가 아까 기관과 조직을 통칭해서 열 가지로 구분해 놨고요. 그 다음에 어, 어, 구조와 기능적인 측면을 같이 아울려서 어, 이렇게 그 골장의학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열 가지가 몸이 어떻게 어, 작동하고 어, 반영되는가에 따라 가지고 내 몸을 어, 파악해 갈 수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 오늘 이야기한 여기까지가 아, 골장 강의와 골장의학이라는 이름으로 또 구조와 기능과 기관과 조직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오늘 설명을 드린 겁니다. 어, 앞으로 이제 그 병명은 하나하나 여기에 대입시켜서 우리 몸을 찾아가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